X세대 힙합은 전 세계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이 전 세계적으로 장벽을 무너뜨린 일을 살펴보면 아마도 수십억 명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거나 음악이 우리의 잠재에. 그래서 우리에게 사물에 대한 아이디어나 새로운 생각을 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화적인 용어를 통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삶에 대해 이야기했고 죽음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얼마나 많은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X세대 힙합이 가사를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이 매우 매력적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인 투팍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파크 음악을 듣는다면 지옥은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지옥은 시스템이다. 그의 음악 지옥을 찾아간다면 신성 모독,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지옥은 땅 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빈곤에 처해 있습니다. 경찰이 만행입니다. 흑인의 존재를 범죄화하는 사회다. 이곳은 이 매트릭스 속에 흑인 생명이 갇혀있는 지옥이다. 그는 이렇게 말하며 우리의 아름다움을 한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블랙이 라벨이라고 말합니다. 과육, 즉 검은색이나 과육이 깊을수록 뿌리도 깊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회에서 이러한 배척과 함께 발생합니다. 그는 어떤 면에서는 일종의 신에 대한 반역자입니다. 왜냐하면 신성 모독과 같은 방식으로 그는 이 신의 침묵에 맞서기 때문입니다. 이 고통의 시간 동안 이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그는 왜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느냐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그는 신성한 체계가 무엇인지 잘 알고 심지어 존중하기까지 하지만 여전히 그 측면에 대해 매우 공개적으로지. 그는 욥기를 반영합니다. 그는 땅이 잊혀진 영혼들이 전쟁터인 영지주의적 타락인가? 이제 악명 높은 B, I, G, 매우 다른 지옥, 그것이 어떻게 불가피한지에 대해 그가 말하는 방식에 대한 매우 다른 비전을 말합니다. 그러니 럭셔리하게 만들어 보세요. 자살에 대한 생각을 살펴보면 Niggas Bleed Ready to Die를 들으면 그는 악마의 게임이라고 부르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는 세상이 죄인임을 받아들인다. 악명 높은 B, I, G는 지옥에 대해 매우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그의 음악 Suicidal Thoughts, Niggas Bleed, Ready to Die를 들으면 그는 자신이 악마의 게임을 받아들인다고 말합니다. 그는 죄인으로서의 삶을 인정하고 이렇게 말하죠. 예, 나는 죽으면 지옥에 갈 거야. 왜냐하면 나는 형편없는 놈이기 때문이야. 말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 예, 그는 기독교의 선악이분법을 뒤집고 저주받은 삶과 평화를 이루려 합니다. 그에게 지옥은 외부 세계가 아니라 내부의 고통입니다. 우울증, 죄책감, 편집증이 그를 괴롭히는 진짜 악마들입니다. 불과 유황 대신 정신적 지옥이 그의 현실이죠. 그는 물질주의를 통해 탈출구를 찾고 지옥을 구찌와 크리스탈로 무디게 만들려 합니다.
불타게 된다면 베르사체를 입고 태워지길 원합니다. 그의 시각을 통해 우리는 루시퍼의 자존심과 비슷한 울부짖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지옥을 사치와 부의 왕국으로 재구성하고 있으며 이는 단테의 인페르노에서 중심부로 들어갈수록 부패와 쾌락이 증가하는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그는 기독교 바이너리를 뒤집습니다. 그는 저주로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지옥은 그에게 내부입니다. 이것은 우울증, 죄책감, 편집증을 통해 나타납니다. 그를 괴롭히는 것은 불과 유황이 아니라 이러한 측면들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옥이 무엇인지에 대해 매우 다른 시각을 그립니다. 그는 물질주의가 탈출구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찌와 크리스탈이 있으면 지옥이 무뎌지죠. 그가 불타오르고 싶다면 베르사체를 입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렌즈를 통해 그는 루시퍼의 울부짖음의 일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는 지옥을 풍요의 왕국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단테의 인페르노에서 악덕의 내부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는 그 모든 것을 대표합니다. 이제 Nas와 또 다른 매우 강력한 목소리가 나옵니다. 지옥은 무지이고 마귀는 십자가를 바라보면 살아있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을 지배한다면 춤을 춰라. 나는 당신에게 힘을 주었다. 지옥은 정신적 노예입니다. Nas는 역사적 기억상실, 체계적인 무지, 문화적 정체성의 상실을 통해 그것을 구성하고 지혜와 무기로 납합니다. 그리고 나는 너에게 힘을 주었. 말 그대로 총이 됩니다. 그는 끝없는 죽음의 고리에 갇힌 저주받은 파괴의 도구입니다. 지옥은 그가 지구의 망가진 체계로 계속 돌아가기 위해 형이상학적인 정점에 도달하는 영적 침체입니다. 그는 영혼이 오직 신성한 지식을 통해서만 탈출의 순환에 갇혀 있다는 거의 오페라적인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이 당신의 유일한 출구이지만 여전히 빛나는 희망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여기서 그리는 것은 다른 지옥이다. 이제 디엠엑스는 그의 시대의 또 다른 매우 강력한 목소리입니다. 지옥은 진짜이고 그는 지옥이었습니다. 데이먼의 노래를 듣는다면, 슬리프의 노래를 듣는다면, Let Me Fly의 노래를 듣는다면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디엠엑스는 지옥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것을 살고 있습니다. 그는 데미안과 같은 악마와 대화합니다. 그는 천사들과 씨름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는 중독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악마적인 소유물입니다. 그는 마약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는 폭력에 맞서 싸웁니다. 그리고 그의 고통, 매니페스트의 exorcism 이야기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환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마치 그가 구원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구원을 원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 심연이 여전히 그를 매우 현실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가 그것을 볼 때 그는 나에게 계시의 책, 즉 그리스도의 유혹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주제는 서아프리카의 영혼 소유 설화와 마찬가지로 매우 무겁습니다.
데이미언이 궁극적으로 어떻게 쓰여졌는지 본다면 저는 돌아가서 자세히 살펴보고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동부의 안에서 가장 좋아하는 목소리 중 하나는 마브디프였습니다. 그들은 프로젝트의 지옥이라는 매우 생생한 이미지를 그리며 그런 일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이부에서 거리가 지옥이 되었을 때 도대체 얼마나 명백하고 흔들리는지. 프로젝트는 최전선에 있고 적들은 한 번만 존재하며 그들의 신학은 매우 명확합니다. 지옥은 형벌이 아니라 당신이 태어난 환경이며 탈출할 수 없습니다. 희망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악마는 스스로 블록을 운영하기 때문에 당신을 유혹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존은 구원의 궁극적인 목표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상을 받는 것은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하세계의 일부 무거운 신학, 특히 심판에 직면하는 동안에도 영혼이 궁극적으로 시험받는 영역인 이중 영역과 일치하며 도어트의 다양한 세포를 통과할 때 마음이 여전히 유혹에 사로잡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래퍼들에 대한 유혹 전체에서 지옥은 대부분이 목적지가 아닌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인종차별, 빈곤, 트라우마, 영적 갈등 등을 바탕으로 이러한 이야기를 재구성하는 방식으로 정의됩니다. Nas나 박씨처럼 탈출을 시도하며 더 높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 이들도 있다. 일부 사람들은 비기와 마브디프처럼 이를 받아들이지만 디엠엑스는 바로 그를 보는 사람입니다. 그는 그것을 위해 싸우고 있으며 일부는 여전히 웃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는 것에 매우 흥미로운 갈등이지만 우리는 확실히 X세대와 그들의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래퍼들과 관련된 지옥에 대해 우리는 그 책에 영향을 받은 다음 세대의 사람들에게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힙합과 신화, 그리고 현대 시인과 신탁이 이 신화적 도구를 용접하는 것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말해주세요.